It is gone into the second deck. It's a one-run game. And look who's coming in to pitch. We're going to get Ohtani versus Trout. U S A's captain versus Japan's captain.
일본 야구를 제패하고 미국 야구를 제패하는 야구 역사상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며 야구의 신이라 추앙받는 사나이 오타니 쇼헤이. 또한 그는 세계에서 여자들한테 가장 인기 있는 남자이기도 한데요. 게다가 인성까지 완벽한 이 남자, 마치 만화를 찍고 나온 듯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그는 정말 사람이 맞긴 한 건지 의심스러울 지경입니다. 한 시즌 오십 홈런 오십 도루라는 전설적인 기록을 만들어낸 오타니 쇼헤이. 야구를 좋아했던 평범한 소년이었던 그는 어떻게 이런 자리까지 올 수 있었을까요? 오타니 쇼헤이는 전 사회인 야구선수 출신의 아버지와 배드민턴 선수였던 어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오타니는 부모님을 따라 배드민턴, 수영 등 많은 운동을 했는데 처음 보았을 때 가장 멋졌던 것은 야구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제일 자신도 있다고 덧붙였죠. 야구에 매료된 오타니는 야구선수가 되기로 마음먹었고 꿈을 이루기 위해 남들이 보기에 엄청나게 무모한 계획표를 세웠습니다. 만다라트라고 불리는 이 계획표는 오타니의 목표인 팔 구단 드래프트 일 순위를 위한 핵심 목표 여덟 개와 그에 따른 육십사 개의 실천 과제가 있는데 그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은 정말 우연히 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타니는 이 운조차도 본인이 만들 수 있는 것으로 봤는데요. 인사하기, 쓰레기 줍기, 청소하기 등의 행위를 하며 다른 사람이 버린 운을 줍는다고 생각했던 오타니, 그가 얼마나 남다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잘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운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오타니의 바람과 달리 그의 야구 커리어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어느덧 고등학생이 된 오타니에게 그의 야구 인생에 있어 첫 번째 관문이 찾아오는데 바로 고시엔 대회였습니다. 고시엔 대회는 일본의 전국 고교 야구 대회로 매년 열릴 때마다 일본 전국을 들썩이게 만드는 유서 깊은 야구 대회입니다. 고시엔 대회가 열리는 고시엔 구장은 그 인기에 걸맞게 사만 칠천 석이라는 대규모의 수용 인원을 자랑하며 대회가 열릴 때마다 좌석들이 다 차는 진풍경을 만들 정도로 일본에서 고시엔 대회가 가지는 이의는 큽니다. 오타니는 고시엔 대회에서 꼭 우승하겠다는 목표를 가진 채 대회에 출전했지만 우승을 하지 못했습니다. 다음번에는 꼭 우승할 거라고 다짐을 하고 재출전했지만 이번에도 우승하지 못했습니다.
自分のせいでやってしまったので、勝てなかったことが一番悔しいです。
고시엔 대회를 우승하지 못해 슬픔에 빠져있던 오타니, 그런 오타니에게 니혼햄 파이터즈의 감독이었던 구리야마 감독은 그의 인생을 바꿀 한 가지 제안을 건넵니다.
まあ、そのバッターとして、あのなんでしょうね、まあ、プロ野球選手として評価してもらってるっていうところはなかったので。
まあ、まさか自分でもふたつやるという選択肢があるとも思ってなかったですし。
바로 투수와 타자를 둘 다 하는 투타를 제안한 것이죠.
彼が高校にねん生の時に甲子園大会で、えっと、レフトライナーを逆方向にすごい打球を打つんですけど、ライナーでフェンスに直撃する。でフェンスに当たってもさらにボールが伸びていきそうな、そんな打球逆方向に打つバッター見たことないので、僕は間違いなく打つ方は大丈夫だとその時確信しました。にせんじゅうろく
또한 그는 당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미국으로 진출하려던 오타니가 미국에 바로 진출하는 것 대신 일본 유명팀 니혼햄 파이터즈에서 커리어를 다지어가는 것이 어떻겠냐고 제안했습니다. 오타니는 이 제안을 수락하며 일본 프로야구팀인 니혼햄 파이터즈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타니는 구리야마 감독의 기대와는 달리 별다른 성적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은 야구 선배인 다르비스 유도 오타니가 투타를 하기보단 하나에 집중하는 것이 어떻냐며 조언했죠.
日本の球界とかを、まあ、球界の人気とかを考えれば、これやればもちろんあの見ていても面白いでしょうし、まあ、興味があることになると思いますけども、この本人がメジャーにもし行きたいとかっていうなった時は、これは多分絶対足引っ張ることになると思うんで、だから二刀流では絶対メジャー行けないじゃないですか。
はい。はい。
アームは絞らなきゃいけないっていうふうにはずっと思ってます。
ああ、はい。
투수와 타자 한쪽만 매진해도 성공하기가 어려운 야구에서 두 가지를 잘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오타니는 포기하지 않았고 이 년 차인 이천십사 년부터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십일 승 십 홈런으로 일본 프로야구 최초로 두 자리 승리, 두 자리 홈런을 달성하고 이천십오 년 최다 승리, 최우수 방어율, 최고 승률로 투수 삼관왕에 선정되고 이천십육 년에는 일본 프로야구 최초로 투수와 타자 양부문을 수상하고 리그 엠브이피로 선출되는 업적을 이룹니다. 이때쯤부터 한국에서도 오타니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프리미어 프로 십이 한일전에서 선발 투수로 나와 쟁쟁한 한국 타자들을 완전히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이었죠. 일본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다진 오타니는 스물셋의 나이에 미국에 진출한다는 충격적인 선언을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MLB 리그 선수 영입 제한 기준에 의해 스물다섯 살 미만의 선수가 메이저리그에 진출하면 몇 년 동안 최저 연봉을 받으면서 뛰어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타니가 이 년만 기다리면 몇천억의 계약금을 받으면서 뛸 수 있었지만 그는 조금이라도 빨리 엠엘비에 진출하기를 원했고 이백삼십만 달러라는 본인의 가치보다 한참 낮은 계약금을 받기로 한 채 조기 진출을 선택했습니다. 오타니는 그가 낮은 임금까지 받아가며 MLB 리그에 조기 진출한 이유가 미국 명예의 전당에 조기 입성하기 위해서라고 밝혔는데요.
일본과 미국의 기대를 잔뜩 받은 채 미국 리그에 입성한 오타니는 망했습니다. 시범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일이오라는 처참한 성적을 거두고 투수로서 한 이닝에 칠 실점을 하는 등 최악의 성적을 거두었죠. 언론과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오타니가 메이저리그에서 실패했다며 오타니를 메이저리그 개막전 로스터에 참여시키지 말라고 떠들었죠. 하지만 오타니의 구단이었던 엘에이 에인절스는 메이저리그 개막전 로스터에 그를 포함시키며 그에게 기회를 주기로 결정합니다. 오타니는 구단의 기대에 보답이라도 하는 듯이 시즌 개막 후 한 달 만에 모든 의심을 날려버렸습니다. 투수로서는 백육십 킬로미터가 넘는 공을 던지며 상대방 타자들을 유탈 삼진을 시켜버렸고 타자로서는 홈런을 날리며 이후 삼 경기 연속 홈런을 터뜨렸죠. 올해의 아메리카 리그 신인상을 수상한 오타니는 역사적인 데뷔 시즌을 만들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이 대단한 기록도 오타니가 이후 세울 업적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오타니는 MLB 역사상 최초로 십 승 삼십 홈런이라는 기록을 세우는데 그치지 않고 베이비 루스 이후 최초 십 홈런, 십 도루, 백 탈삼진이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일 년 아메리칸 리그의 엠브이피 만장일치 수상이라는 기록을 세웠는데 중요한 점은 베이브 루스 이후 백 년 만에 만장일치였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점은 오타니의 잠재력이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는 것이었죠. 이천이십이 년 오타니는 완전한 투타 경험 선수라는 것을 증명하는 MLB 역사상 최초 규정타석 규정이닝 동시달성이라는 업적을 세웁니다. 게다가 오타니는 베이브 루스도 하지 못한 메이저리그 역사상 처음으로 이백 탈삼진 삼십 홈런이라는 대기록을 세워버리죠. 이쯤 되면 만화라고 봐도 무방할 수준인데 오타니의 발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타니는 이천이십삼 년 MLB 역사상 최초로 십 승 사십 홈런이라는 업적을 만들고 엘에이 다저스와 스포츠 역사상 최대 금액인 약 일조 원 계약을 체결하기에 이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오타니가 계약금을 바로 받는 것이 아닌 십 년에 걸쳐 받는 무이자 할부 계약을 체결한 것인데요. 더 놀라운 것은 오타니가 먼저 제안을 했다는 것이었죠. 많은 사람들이 일조 원이나 되는 계약금을 바로 받지 왜 십 년에 걸쳐 나눠받냐고 묻자 오타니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저는 엘에이 다저스 같은 우승 가능한 팀에서 뛰기를 원하고 다저스가 지속적으로 강팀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재정적 유동성을 확보해주고 싶었습니다. 제가 연봉을 뒤로 미루면 다저스는 연봉 총액 제한을 피할 수 있고 추가적인 선수 영입이 가능해집니다. 이 말은 오타니의 가치가 아닌 돈보다 야구가 우선이라는 철학과 일맥상통하는데요. 오타니는 일본 시절부터 메이저리그 진출 당시까지 최대 연봉보다 본인의 커리어와 팀을 위한 결정을 우선해왔습니다. 엘에이 다저스와의 계약에서도 돈보다 팀의 전력 강화와 우승 가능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죠. 오타니는 계약에 일조 원이라는 거금을 내건 엘에이 다저스의 믿음에 보답이라도 하듯 엘에이 다저스에 입단한 이후로 신기록을 써내려가기 시작했는데 그중 하나는 MLB 리그 최초로 오십 홈런 오십 도루라는 업적입니다. 오타니는 야구에서뿐만 아니라 매너에서도 완벽한데요. 공을 줍는 허드렛 일을 하는 볼보이한테 공손하게 손을 모아 보호장비들을 건네주고 어린 시절부터 했던 쓰레기 줍기는 꾸준하게 지금도 하고 있으며 상대팀 선수가 날린 공을 바로 잡아버리자 상대팀 선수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는 등 성인에 가까운 매너를 보여줘 사람들에게 문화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야구를 좋아하는 소년으로부터 시작해 모두가 꿈꾸는 최고의 야구인이 된 오타니 쇼헤이. 그는 우리 모두의 영웅입니다.